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의 주식을 통해 하루에 한 종목 선정해 우리가 투자 포인트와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오늘은 이수페타시스 시장에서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과 그리고 투자 전략 다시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거 보면 아 이게 밸류업에도 들어가 있는 종목이거든요, 이수페타시스가. 근데 <laughs> 올빼미 공시, 그것도 금요일 장 마감 이후에 여섯 시 넘어가지고, 안 그래도 제이오 인수 때문에 시장에서 흔들리고 있었는데 올빼미 공시라. 참 이런 거 보면 무슨 이게 밸류업이에요. 보겠습니다. 오후 네 시 오십오 분에 신규 시설 투자 관련 공시를 냈어요. 오케이, 이것까지는 오케이. 왜냐면 결국 이건 본업다른 활동이니까 추가적으로 이제 신규 시설 투자 공시를 통해 캐파 늘리는 부분이니까 본업단으로 이제 영업 열심히 하기 위해서 우리가 시설 투자하겠다. 이것까지는 좋아요. 이후 약 한 시간, 한 시간 가까이 지난 오후 다섯 시 사십칠 분 제이오에서 최대 주주인 강덕주 대표이사의 지분 오백칠십오만 주를 이수페타시스에 양도하는 최대 주주 변경 양수도 개혁 체결 공시. 그러니까 이수페타시스가 하고 있는 게 결국 에이아이 가속기용 엠엘비 기판 쪽인데 이차전지 쪽으로 신규 투자. 안 그래도 이제 본업단이 지금 뭐 성장을 하고 뭐 이러한 가운데 신규 시설 투자까지는 오케이인데 지금 이차전지 쪽으로 영역 확장, 이에 따른 우려감이 최근에 좀 커지고 있는 상황, 이런 부분이었죠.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를 대상으로 한 천억 규모 유상증자, 그리고 전환사채 발행 연달아 냈고, 그죠? 이런 부분이 나왔었고, 그리고 이런 부분은 지금 오후 여섯 시 넘어가지고 추가적으로 이와 관련돼서 이 오후 일곱 시에 갑자기 이와 관련된 아이알 컨콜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나. 이번 주에 물론 줄줄이 예정이 되어 있지만 시점 자체가 금요일날 장마감 이후에 이러한 부분 올빼미 공시, 대규모 주주배정 유증, 이런 것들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열받거든요. 좀 많이 실망스럽고요. 좋은 말로 표현하면 실망스러운 거고, 오늘 기업으로서 기존 저점 깨고 내려와 버리는 이런 흐름이니까 시장에서 그에 따른 평가가 지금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더 길게 말을 못하겠어요. 시장에서 평가가 이런데요. 자, 유증 세부 내용 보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일곱 시에 유증 관련된 온라인 미팅. 참 이것도 대단하죠. 장 마감 이후에 네 시 오십오 분부터 여섯 시 사십구 분까지 관련된 내용 공시 쭉 했던 거고, 증자 규모가 무려 오천오백억에 달하는 부분, 자금 사용처는 삼천억은 제이오 인수하겠다, 캐펙스에 이천오백억 쓰겠다, 오천오백억. 예정 발행가 주가 대비해서 할인이 된 부분, 기존 주식수의 삼십이 퍼센트 대규모 주주배정 유증, 인수비용 삼천억 중에서 이천억 이수페타시스, 아, 이천오, 아, 삼천억 그대로 사용이 되는 부분이고, 제이인수 대주주 지분인수 천오백팔십일억, 그리고 증자까지 씨비 투자까지 삼십삼 퍼센트 확대하는 부분, 이차 전지용 씨엔티 도전재 관련인데, 일단 본업이 엠엘비 기판 쪽인데 이차 전지 지금 캐즘으로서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차 전지로 영역을 확대하는 부분, 이게 이차 전지가 주도 섹터로서 좋을 때는 호재로서 인식을 할 수도 있겠지만, 안 그래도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엠엘비 기판 쪽으로 에이엠디 쪽으로 지금 대덕전자가 신규로 들어가는 부분 때문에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엔비디아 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에서도 약간 이제 경쟁 심화 흔들릴 수 있다, 이런 내용으로 흔들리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지금 대규모 돈 들어가는 부분 같이 나와버리니까 시장에서는 좋게 해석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그 절차가 또 잘못되었죠. 미리 소통하고 이런 것도 아니고 장 끝나고 나서 금요일날 끝나고 나서 올빼미 공시라니요. 신규 시설 투자 사천억, 이천오백억은 유증, 천오백억 자체연금. 이건 괜찮아요. 사실 이거 자체만 놓고 보면 괜찮습니다. 근데 제이오 인수하고 묶어가지고 올빼미로 때려버리니까요. 자, 기존 공장 증설 팔백억, 이 공장, 아, 이 단계 오 공장 증설 삼천이백억, 그리고 오 공장 투자계획 관련해서 쭉 나와 있고, 오 공장 두 배 이상 이런 부분을 보고 있고요. 기존 사 공장이 삼천 평인데 육천오백 평 하니까 두 배 이상 들어가는 거고, 이 단계 투자 이후에 사만 스퀘어 미터, 현재 만 칠천에서 사만 스퀘어 미터니까 두 배 이상 커지는 부분이고요. 자, 제이오 인수 이후에 지금 보면 이수그룹 회장이 이수 엑사캠, 또 이수 자회사 통해서 이수화학, 스페셜티 케미칼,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 밑에 제이오 같이 나오는 거고, 앱지스와 이수건설 뭐 이런 부분으로 지배 지배구조 있고요. 이수페타시스하고 배터리 씨엠티 도전재 이런 부분 같이 묶는다는 게 그냥 돈 되는 지금 이수페타시스죠. 지금 주가 이런 것들이 엔비디아 엠엘 기판 쪽으로 올라왔을 때 여기에서 높은 가격에 그냥 증자한다고밖에 전 생각이 안 되거든요. 사실 이런 것들 보면 여기서 돈 되지만 나중에는 배터리 전고체 소재하고 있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나 제이오 뭐 이런 부분이 사업적으로 연관이 있겠죠. 그렇잖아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여기서 주주배정 유증 때리기가 쉽지가 않겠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일조, 이수페타시스 일조 오천억, 오늘 이십이 퍼센트 떨어졌어요. 좀 더 비싼 value에 하기 위해서 했다고밖에 전 생각이 안 됩니다. 자, 관련 내용들 좀 체크를 해봤고요. 실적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도 이제 또 제이오 돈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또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추정치도. 캐즘으로 인해서 좀 긍정적인 전망으로 체크해 놓은 것도 이것도 크게 달라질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 생각을 하게 되면 좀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다. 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메리츠에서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라고 얘기했죠. 오천오백억 규모 주주배정 유증, 시설 투자자금 이천오백억, 타법인 삼천억, 투자 의견 홀드, 제이오 인수 결정에 따라서 구체적인 소통 필요하는데 이런 것들도 없이 일방적 나왔었고, 희석과 또 multiple 하향 같이 반영을 해가지고 삼만 이천 원 제시를 해놨는데, 참 지금 주가 이런 것들 보면 이만 사천 원까지 추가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지금은 리스크 관리 걱정을 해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들은 앞에서 우리가 같이 체크를 해봤어요. 볼게요. 주주는 에이아이 기반의 엠엘비 기반의 고성장 공유하기 위한 거지 이차전지 투자자가 아닌데 이차전지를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어려운 이 부분을 같이 엮어버렸다. 사업 다각화 언급을 하고 있으나 주주배정 유증 진행할 만큼 투자자들의 공감이 필요하다. 전기차 미래 성장에 대해서는 의심하는 투자자는 없다. 다만 캐즘으로 인해 성장세가 둔화되고 있고 또 제이오 주요 고객사는 이로 인한 영향으로 장기 공급 계약이 취소가 되는 등 어려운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급하게 이거 매매할, 이걸 매수 가져와야 된, 됐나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의구심 나와 있고요. 희석 multiple 하향 삼만 이천 원으로 어, 목표가 사십일 퍼센트 하향, 투자 의견 홀드. 근데 꺾었다는 얘기는 팔라는 얘기죠. 이런 부분이고요. 이익단 이런 것들이 더 크게 꺾일 수 있는 부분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오 점 삼 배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리온과 리가캠, 두산밥캣과 로보틱스 할인율 평균 이십사 점 칠 배 적용을 해가지고 관련된 할인 이런 부분 더 때린 거고요. 보수적인 투자 판단이 요구되는 시점. 좋게 표현하면 이런 부분이고 안 좋게 얘기하면 그냥 리스크 관리해라 뭐 이렇게 읽혀지네요. 행간을 보면. 자, 오늘 갭으로서 전저점 깨고 내려갑니다. 매수가 없이요. 목표가 반등 시마다 분할 매도, 시가, 손절가 마찬가지로 반등 시마다 분할 매도. 그러니까 따로 가격제가 가격 조건 없이요. 일단은 좀 올라올 때마다 조금씩 팔고 나오자, 이러한 형태로 좀 대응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수페타시스 같이 점검을 해봤거든요. 안 그래도 최근에 또 에이아이 수익성에 관한 그 논란 때문에 시끄러운데 지금 예기치 못한 악재를 맞아가지고 오늘 좀 유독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이런 부분 체크를 해드렸으니까요. 관련 내용 확인하시고 투자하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은 여러분들과 낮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실시간 소통방송 함께 만들어 가거든요. 점심 드시고 함께 하시고 그리고 또 궁금한 내용 있으면 물어봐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